이 연락이 어떨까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퍼거슨 감독님께서.
그러니까 에이전트를 통해서 지성이한테로 직접 전화했는데 자, 엊그제 경기를 봤다. 나하고 같이 할 수 있겠는가 뭐 이렇게 퍼거슨이 전화를 했더라. 전화로 퍼거슨 목소리를 모르잖아요.
예.
예.
근데 뭐
사기친 줄 알았 처음에 누가. 자기도 황당한 거 이게 진짜 퍼거슨이 맞는지. 처음에는 정말 이게 꿈인가. 그냥 가자. 벤치를 지키더라도 가서 시스템도 배우고 뭐 여러 가지를 배우자 하고 자기도 이 얘기를 아버지 여기는 정말 가고 싶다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모든 팬들이 알고 있듯이 이제 프리미어리그로 이제 진출을 하게 됩니다. 중간 박수로 한번.
아, 최고죠. 축구 종가. 아,
고심 끝에 들어간 맨유에서 박지성 선수 말 그대로 그야말로 최고였습니다. 아, 두 개의 심장을 넘어 세 개의 배라는 어떤 별명을 가졌고요.
예. 예.
헌신적 영웅 캡틴 박이라는 또 별명을 또 가지게 됩니다. 맨유에 있는 동안 프리미어리그 4회 우승, FA컵 준우승, 유럽 챔피언스리그 우승과 그리고 아들의 어떤 꿈 아닙니까? 프리미어리그에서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는 박지성 선수를 바라보고 있는 아버님의 느낌은 또 어떠셨습니까?
이제 막 그 너무 가슴이 설렌 거죠. 야 이게 거기 막 1년 있다가 그만둔 선수도 있고 뭐 조금 있다가 그냥 바로 뭐 6개월 있다가 보낸 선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야 이게 1년이 있을까. 그래서 집도 안 사고 새 들어서 살았거든요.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근데 가서 보니까 첫 경기에 저희는 명단을 잘 모르는데 기자분들은 가장 명단을 잘 알잖아요. 1시간 전에 입수를 하니까. 전화가 온 거예요, 저한테. 오늘 선발이라고.
오, 떨리겠다.
와, 정말 정말 한 경기라도 뛰고 가는구나. 그냥 눈물이 글썽글썽해요.
그러면서 그야말로 세계 축구계의 별들과 이제 친구가 되는 거 아닙니까?
루니하고 친구가 되는 거죠.
예.
루니. 아, 예.
호날두도 옆에 있고.
그 당시에 호날두도 있었죠.
예, 얼마나 그 사람들도.
호날두.
아버님 근데 그 박지성 선수한테 루니하고 호날두 사인 받아오라 그랬어요?
아니, 가끔 이제 누가 받아달라면
<laughs> 아, 지인분들이.
하나 받아달라. 예.
야, 그죠?
아버지도 실제로 가까이서 다 보셨어요, 이렇게?
이게 타운하우스 같은 게 있어요. 거기서 몇 명씩 들어와서 하는데 아, 걔들을 다 싣고 다닌 적이 있다니까.
야.
왜냐하면 그 결혼한 친구들도 와이프들이 잘 안 실어다 주라고 그냥 보내는 거야, 자기들끼리.
예. 예.
한 번은 내가 태우고 간다니까 지성이가 다 부른 거 몇 명. 근데 핸들을 잡았는데 거기 몸값이 <laughs> 반데사르 탔지.
<laughs>
그다음에 에브라 탔지.
에브라.
그다음에 저기 바르셀로나 간 피케라는 그 수비수 있어.
예, 피케.
그 집에 안에 사니까 테베즈도 한번 태웠지.
예.
그다음에 안델손.
안델손.
예. 그런 선수를 한번 태우고 가는데 야 이걸 팔면 얼마나 나올까.
예.
아니 겁도 나고 몸값이라고 그러잖아 사람들이.
이걸 팔면 얼마나 나올까?
몸값.
대량 그냥 추측해보면
1,000억.
1,000억, 1,000억 다 되죠, 아버지.
저런
예. 아유
1,000억이 뭐예요?
절반 운진대가 덜덜덜덜 떨리겠네요.
호날두 거기서 우리 아들이 제일 싸 그래도. <laughs>
그 생각하셨어.
예.
예.
아.
와.
정말로 딱 타고 가는데 흐뭇하기도 하고 공항까지 가는데 잘 모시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